대표적으로 하나씩만 제가 분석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한테 일반 분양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조합원들도 투자 상담을 정말 많이 해옵니다. 전화 많이 하시고. 근데 제일 막연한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지금 한 20억 있는데 어디 재건축에다 투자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제가 대한민국의 재건축 단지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분석해가지고 자료 가지고 있지 않아요. 제가 그럴 시간적 여유도 없고. 그러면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아마 그 단지별로 어떤 실제 어떤 그 여건이나 투자 분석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많은 단지의 정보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설명회를 다녔기 때문에 설명회 하려면 그 단지를 완벽하게 입주했을 때 가격, 예상 가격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현재 몇 평인데 몇 평 갔을 때 추가 분담금이나 분담금까지 다 설명이 돼야 돼요. 그걸 계산해서. 그러니까 제일 많이 알아요. 근데 듣도 못한 단지를 뭐 예를 들어서 막연하게 내가 10억 있는데 어디에 투자하면 좋아요? 얘기하면 제가 모르죠. 근데 최소한 저한테 그런 자문을 하려면 재개발에서는 어느 어느 재개발, 재건축은 하나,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를 이렇게 찝어주고, 이 중에서 한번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데 가격은 내가 금액은 어느 정도 되고, 이렇게 물어오면 특별히 내가 시간 내서 그 단지를 조사해가지고 분석해서 그래도 내가 시간 내면 답변이라도 해줄 수 있어요. 근데 너무나 막연하게 하면 안 되고, 진짜 더 좋은 거는요, 이렇게 재개발하면 이렇게 많아요. 34개나 돼요. 뉴타운 재개발이. 내가 최소한 몇십억짜리, 10억짜리, 15억짜리, 5억짜리 투자하려면 이제 다녀야 돼요. 내가 괜찮은 지역을 일단 고르고 그 지역에 이런 뉴타운들을 다니면서 부동산, 조합 이런 데 다니면서 개략적으로 정보 얻고, 그거를 어느 그 지역을 놓고서 3번, 4번, 5번 다니면 거의 반 이렇게 전문가 돼요. 자꾸 여러 부동산이든 상담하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전 마지막에 어떤 자료를 가지고 저한테 가지고 오면 제가 확실하게 그런 것들은 자문을 해줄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 것 중에 이게 제가 소개한다 해서 여기가 진짜 좋으니까 사라는 거 아니에요. 그 중에 그냥 우연히 내가 이 단지를 접하게 됐어요. 누구 때문에 어떤 사람이 여기 어떻냐라고 해서 여기를 단지를 직접 가서 조사하고 이렇게 분석한 데기 때문에 내가 소개하는 거지 여기 가서 지금 투자하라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이 자료를 작성한 건 내가 4월 21일 날 설명회 하기 전에 했으니까 벌써 한 달도 훨씬 전이에요. 그리고 지금쯤은 아마 조합 설립 인가를 지금쯤은 아마 받았을 것 같기도 해요. 그때가 총회 4월 달에 총회 했으니까 3월 말인가? 그러면 지금 또 다시 달라질 수 있어요. 이런 단지들. 그래서 일단은 재개발에서는 이제 이 가까운 이 신림 뉴타운, 아니 신림 뉴타운이, 신림 뉴타운 맞네. 이게 조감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조합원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세입자는 2007년에 공람 이전 세입자. 이런 재개발은 이런 세입자들한테는 1인당 800만 원 보상하든지 임대주택을 공급하든지 이렇게 세입자 대책이 있습니다. 세대수가 2886세대를 지어서 그중에는 505세대가 임대주택인데 이게 건축심의 받으면서 정비구역 변경해가지고 3836세대까지 늘릴 수 있어요. 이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2886세대일 때 제가 분석한 거예요. 주변 아파트세는 서울대 입구에 가장 그래도 비슷하게 유추할 수 있는 데는 이편한 세상 2019년 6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 안 한 단지인데 25평이 한 8억 원 선, 34평이 한 10억 원 선인데 평당 약 한 3천만 원 가까이 가요. 근데 지금 이제 입주하면 뭐 여기에서 어떤 경우는 9억에서 10억, 아니면 7억 5천에서 8억 정도인데 최소한 이 가격 이상은 유지될 거라고 보고, 그리 되면 제가 볼 때는 이 그 신림 뉴타운은 여기보다는 분명히 똑같은 그 상황이라면 금액은 최소한 2, 3억 정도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위치나 규모나 이런 거 보면. 아까 얘기했지만 소액 투자 증여에 유리하고 재개발 완료 시 주변 시세 상승 예상에서 투자 수익률이 상당히 그 요즘에 비하면 높다. 이런 웬만한 재건축에 비해서는. 자, 이게 신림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사당동에서 낙성대 서울대 입구 해가지고 남부순환도로인가 그렇죠. 옛날에는 이게 남부순환도로 하나만 가니까 우라지가 막혔죠 여기. 근데 보니까 제가 여기 가면서 보니까 이게 이 강남 순환도시 고속도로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이건 뭐 거의 지금 한가하더라고요. 차가 거의 없을 정도인데 뻥뻥. 그래서 사당동에서 그걸 타고 이리 넘어갔더니 뭐 불과 10분도 안 걸려요.
그런데 이 강남도로하고 지하 터널로 연결하는 이 공사가 이게 2020년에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건 뭐 거의 공사 지금 한창 하고 있던데, 그래서 교통이 상당히 좋아질 것 같아요. 일단 도로교통이. 그 다음에 2021년까지 이런 경영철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2019년 2월 20일 날, 금년 2월 27일 날 편 서울시 2기 도시철도망에 2028년까지 이런 도시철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 2028년까지 이 난곡선이 이렇게 연장이 되고, 이런 걸 보면 바로 이제 이 신림선 여기 이 역에 바로 붙어 있는 단지가 아까 신림 뉴타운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교통이나 아마 전철 상황이 상당히 지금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보면 빌라 이런 데 지금 5억 2천, 전세 1억 5천, 실투자 3억 7천. 그런데 이게 감정가는 2억 8천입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5억 2천에 사면 프리미엄이 2억 4천이 붙었다는 거죠. 근데 조합원 분양가는 33평이 4억 5천이에요. 근데 4억 5천에 지금 감정가가 2억 8천이니까 2억 8천을 빼면 1억 7천을 더 추가 부담을 해야 되죠. 이건 잠정적인 분양가입니다. 조합원. 지금 조합이나 그래서 책정하고 있는 게 약간 변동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면 내가 5억 2천에 사서 1억 7천 더 내고 6억 9천에 사서 34평을 분양받은 꼴이 되는 거죠. 근데 실제 33평이 입주했다고 그런다면 최소한 12억은 갈 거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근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거는 아까 세대수가 한 1000여 세대가 늘어나니까. 그런데 1000여 세대 늘어나는 거에 어떤 이익하고 아무래도 분양가가 지금 4억 5천은 좀 너무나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다. 그래서 약간 높아진다고 그래도 최소한 12억은 된다. 그럼 6억 9천 투자해서 12억이면 지금 상황에서는 괜찮은, 그러니까 얘들한테 3억 7천만 원 투자하면 되니까 지금 현재는. 그래서 증여나 이런 것들을 해주면 그래서 한 10몇 억짜리 집이 얘들한테 생기는 거 아닐까. 그 다음에 단독 4억 6천짜리 매물이 있었어요. 이거는 1천에 1,000만 원에 25만 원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4억 5천을 투자해야 되죠. 그런데 감정가는 3억 1천이에요. 그러면 프리미엄은 4억 6천에 사서 감정가 3억 1천이니까 1억 6천이죠. 이 프리미엄 아까 2억 얼마보다 많이 싸요. 자, 이거는 4억 5천 분양가를 3억 1천 빼면 1억 4천을 더 내면 1억 4천을 사면 34평을 분양받죠. 그러면 4억 6천에 사서 1억 4천 되니까 6억에 사서 12억이 되니까 이거는 완전 이제 더블이 된 거예요. 2024년에 입주 예정인데 아까 재개발은 약간의 변수가 있다고 그랬죠. 근데 조합 설립되고 내가 볼 때는 크게 조합 설립되고 이렇게 수익성이 나오는 데는 큰 변수는 없어요. 조합 설립돼서 구체적으로 이게 세대수 나오고 어느 정도 투자 계획이 나오는 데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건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큽니다. 땅 지분이 크다라는 거죠. 이건 전세가 3억 5천. 그래서 5억 7천을 투자해요. 근데 감정가는 7억 4천. 그러면 프리미엄은 9억 2천이나 되는데 1억 8천이니까 프리미엄이 가격이 크니까 적게 붙어 있는 거죠. 자, 이것 같은 경우는 1 플러스 1이 됩니다. 23평하고 33평이. 자, 그러면 23평 분양가가 현재는 3억 3천. 그 다음에 33평은 4억 5천. 그래서 7억 8천입니다. 7억 8천에서 상금액이 아닌 분양가 7억 4천을 빼면 4천만 원을 더 내면 9억 2천 플러스 4천은 9억 6천을 투자해서 23평하고 33평 새 아파트를 받으면 23평은 9억 5천, 34평은 3평은 12억. 그러면 21억 5천 플러스 알파면 이거는 두 배가 더 되죠. 9억 6천에서. 근데 이보다 더 이제 단독주택이 더 큰 거는 금액이 더 큰 것도 있고 프리미엄이 더 적고 수익률은 이보다 더 높은 거 있을 수 있어요. 자, 이걸 했더니 그 다음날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디 가면 되냐고 전화하는 분이 있어요. 신림 뉴타운에. 지금 상황은 분명히 아마 그런 매물들 내가 분명히 있는 매물을 가지고 있는 건데 내가 볼 때는 이 매물은 벌써 팔렸을 것 같아요. 특히나 조합설립 인가 받았으면 지금은 좀 더 높아졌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 관심 가질 만한 게 여기 지금 한강맨션. 한강맨션이 아주 5층짜리 좋습니다. 바로 우리 단지 앞 맞은편입니다. 이게 지금 건축심의